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고브랑입니다. 자, 어제는 이제 신규 나오게 될 에픽스토리의 네스트 파이터 모델링들을 봤었죠. 제로, 맥시마, 이그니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일러스트가 또 이렇게 어, 유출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일러스트를 한번 세 명의 캐릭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볼 파이터는 맥시마입니다. 아, 상당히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. 기존의 맥시마가 잊혀지는 일러스트랄까? 어제 이제 모델링을 봤을 때도 네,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솔직히 이그니스 제로보다. 네, 그래서 맥시마가 일러스트도 이렇게 잘 나오니까 <laughs> 어, 상당히 어, 기대가 큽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스킬들은 어떤 구성으로 또 나올지 궁금해지고, 기존 진짜 맥시마가 생각이 안 나요. 어, 그 맥시마가 누구였죠? <laughs> 자, 일단 전체적으로 이제 일러스트도 모델링이랑 비슷하게 똑같게 블랙 슈트에다가 메탈스러운 메카니적인 느낌이 들어서 이제 옐로우, 그 다음에 레드, 그 다음에 실버, 블랙 톤으로 이렇게 멋있게 일러스트를 그려냈네요. 와, 정말 멋있다. 정말 역시 일러스트 팀은 <laughs> 믿고 갑니다. 자, 다음 캐릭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파이터는 제로입니다. 우리 부회장님 아이언맨이 돼서 돌아오신 것 같아요. <laughs> 어제 저 이제 모델링을 보면서 전체적인 이제 레드톤이랑 가슴팍에 있는 약간 아크 원자로처럼 생겼다고 말했는데, 일러스트를 보니까 그냥 진짜 토니 스타크처럼 아이언맨? 일부 아이언맨? <laughs> 저 가슴팍이랑 팔뚝이랑 어, 손목이랑 약간 손가락 쪽에 그런 어, 레드 계열을 넣, 넣어서 그런지 어, 정말 아이언맨스러운 느낌이 나요. 네. <laughs> 자, 어, 이거는 그냥 진짜 딱 보자마자 그냥 이거 아이언맨 어, 비스무리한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근데 상당히 근데 좀 기존 이제 제로 오리지널, 그 다음에 비에스, 그리고 올스타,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멋있는 제로 일러스트는 오리지널, 네, 오리지널 이천, 이천일 일러스트가 정말 멋있다 생각하거든요. 그게 제로의 그 느낌을 정말 잘 살려서 그려냈기 때문에 정말 멋있었고, 그 다음, 그 다음에 이제 보신이랑 얘인데, 어, 거의 두 개 동급인 것 같아요. 네, 일단 모델링은 보신이 좀 더 앞서지만, 네, 일러스트는 어, 얘도 상당히 그래도 마음에 드는, 네, 역시 네스트 게임이라 어, 네스트 완, 완전, 완전체. <laughs> 또 이렇게 갑옷을 입히니까 상당히 또 멋있게 이제 퀄리티 높게 또 보이기도 하죠. 자, 그래서 제로도 개인적으로 만족스럽게 일러스트가 나온 것 같아요. 다음 마지막 캐릭터 이그니스 한번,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마지막은 이그니스. 정말 회장님다운 그런 모습으로 일러스트를 그린 것 같아요. 네, 정말 경영을 <laughs> 잘할 것 같은 그런 표정과 어, 모습인데 정말 화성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자, 이그니스. 와, 눈빛이 어, 살아있네요. 그리고 저는 손 모양, 그리고 이제 옷 디자인들, 와, 이거 잘 살린 것 같아요. 메카닉스러운 느낌과 약간 천재질의 느낌을 섞으면서 도도한 그런 차분한 느낌. 정말 그 이그니스의 그 컨셉을 잘 맞춰서 나온 것 같아요. 색 컬러는 약간 네이비, 인디고스러운 그런 느낌 컬러에다가 실버에다가 블루톤, 그리고 망토에는 이제 퍼플스러운 보라색깔 느낌이 들면서 딱 표현을 했는데, 이 머리 스타일 금발이랑 이런 옷 스타일, 그리고 도중에도 이런 흰 색깔 실버스러운 띠들, 와, 정말 잘 어울리네요. 네, 제가 이렇게 봐도 멋있게 <laughs> 정말 잘 나왔습니다. 일단 모델링도 이그니스 정말 괜찮기 때문에, 야, 이거 실제로 이제 출시가 돼서 어, 메인 홈페이지, 우리 메인 홈 그 모습으로 띄어서 한번 보고 싶긴 하네요. 자, 아, 상당히 이번에 이 네스츠 이제 에픽스토리 곧 다가올 텐데 이 세 명의 파이터 너무나도 다 잘 나온 것 같고, 일단 끝까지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다듬어서 이 캐릭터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네스츠 정말 에픽스토리 컨텐츠 그 안에 이제 부품들이 또 중요합니다. 네, 게임도 관련돼서 중요하고, 자, 그래서 캐릭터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제 맵이나 그 다음에 이제 컨텐츠의 난이도, 다양한 그 다음에 이벤트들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해보고요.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